예, 켜주세요. 시작해주세요. 그냥 듬성듬성 듬성듬성. 하나만 더. 그냥 해, 그냥 해. 자, 자. 해요, 해요. 야, 너 괜찮아? <laughs> 너 잘할 것 같은데? 할게.
많이 넣어놓을게요.
자, 할게요. 근데 이거 꽤 오래 갈 것 같은데?
하게.
어.
입식할까요?
예, 해두세요.
네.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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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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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laughs> 아, 마시멜로다. <laughs> 미뤄왔던 고민들을 던져버리러 가네. 어제와 내일 걱정 비우러 가네.
돌아보지 말고
하나, 둘, 셋, 고!
내려질 따위 일단 떠나 생각하자.
우!
아, 재밌네.
왔다가 채우고 가네. 비우러 왔다가 채우고 가네. 비우러 왔다가 채우고 가네. 비우러 왔다가 채우고 가네.
비우러
채우고 가네. 찍어야 되는데.
해있다, 해있다.
새로 찍어.
잠깐만, 그거 줘봐.
자, 먹어줘. <laughs> 많이 먹지 말고 괜찮아. <laughs> 아, 재밌네.
원래.
저기도 끝에 봐요.
밟아도 돼요, 밑에 이제. 자, 앞에 보고.
하나 둘 하나 둘.
이 차는 캐딜락이네.
캐딜락 캐딜락. 캐딜락이지.
자, 처음부터 이거 립싱크 하면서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초보 운전 같잖아.
아, 살짝 뒤로, 살짝 뒤로 해.
아, 한 손만 해도 돼요, 한 손만.
나 이렇게 하면 팔걸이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려고.
비구름이 몰려온다. 용기가 내게 물었지.
셋이 즐겁게 걸으면 돼요.
노래 안 들어도 됩니까?
양쪽 뒤에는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 벌려서, 예, 좋아요, 좋아요. 자, 너무 벌렸어요. 예. 됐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예, 좋습니다.
근데 이쁘다.
예쁘다.
이 기타랑 딱이네.
그래?
하나, 둘, 셋! 막 점프 뛰면서! 점프 뛰면서!
이 파도 여기 아이가. 아, 이거 서핑하기 좋은 파도네.
여기 좋대.
우와.
여기가 좀 내가 볼 때 땅값이 오를 것 같아.
여기?
여기 백석리가 지금 땅값 싸거든.
아.
여기가 고래부도 가깝고 영덕 북부라서 좀 싸긴 싼데 여기가 제일 지금 괜찮아.
예. 오, 좋네.
처음에 부탁해. 아 근데 잠시만.
아, 근데 잠시만.
아 예쁘네 경치는.
아, 영도 이쁘네.
갈매기. 갈매기. <laughs> 신나벌기 춤추기. 뭐야?
지금 이 순간.
여행.
자, 계속해요. 제가 등 뒤로 갈게요.
아이씨.
재밌네, 이거? 아, 너무 스윙인가? 아, 너무 스윙인데?
나 이거 줄까? 콜라 줄까?
나 그냥 그거, 제로. 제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위로
덕분에 잘 마무리했어.
찍고 있어요. <laughs> 아직 그래도.
자, 갈게요.
Stop 1, 2, 3, rock. Deep breath, no worry, just keep going, rocking and rolling. Stop 1, 2, 3, rock. 1, 2, 3, rock. Yeah!